닫아드리겠습니다.
오, 뭐야?
와우.
블랑코. 아빠 마이바흐 뽑으셨어요?
아니요.
누구 차야?
출장 시공.
출장 다니니까 피피에프를.
아, 그쵸. 출장 와야죠.
아, 요즘 먹고 살기 힘든가 봅니다.
아, 먹고 살기 힘들죠, 요즘.
<laughs> 아, 다음 달 되면 더 힘들어질 것 같은데.
그냥 일월 달엔 더 힘들어져요.
어, 숟가락이나 더 늘어가지고. 왜요?
출고할 수도 있어서.
무슨 소리야?
출... 아, <laughs> 마르쉐!
네.
아, 피 받고 팔면 안 됩니까? 그게 현명한 선택 같은데.
그때 돼서 돈이 없으면은 피 받고 그냥 넘기고.
피 받으면은 같이 쓰고 나랑.
그쵸.
널 왜 살려뒀는지 잊지 말라.
<laughs> 마이바흐의 카시나 맥스라니.
작업화.
<laughs> 어, 이 마이바흐가 실내 PPF 할 때가 굉장히 많은데 혼자 할 수 있겠습니까?
혼자 해봐야죠.
혼자 하다가 여기 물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도망가야죠, 이제. 그 새끼 뭐야?
<laughs> 본인 매장이 아니군요.
아, 그쵸.
앞쪽이 붙였습니까? 앞에가 관건인데. 네.
어, 앞에는 아직 못 붙였고 도어 붙여져 있죠.
차가 엄청 크니까 뒤에 앉아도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제가 백구십 좀 안 되는데 널널하지 않습니까?
아. <laughs> 좀 이따 나와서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백구십인지 구십인지. <laughs> 액정은 그냥 액정 보호 필름 붙인 게 낫지 않습니까? 또 아래 위 모르네.
그러게.
<laughs> 저번에도 모르더만.
항상 위에서 밑으로만 공격하다 보니까.
아, 마이바흐 에스 오백팔십 시가 얼마나 합니까?
아이, 유한 새끼. 제가 즐겨 먹는 시가가 아니어가지고.
아빠는 알 거 아니에요.
아, 이억 후반?
그래도 한 삼억은 넘지 않겠어요? 그거밖에 안 한다고요?
컬러가 그냥 까만색이잖아요.
옛날 마이바흐는 막 칠, 팔억씩 했는데 그랬는데.
에이, 그 조선시대 마이바흐 아닌가요, 그거?
육이에스 있잖아.
아, 그 뭔지 알죠? 일 세대 마이바흐.
네.
그건 진짜 명품이죠, 명품.
그거에 비하면 조금 딸린가?
그쵸, 많이 딸리죠.
어, 근데 훨씬 세련돼 보고 멋있는데?
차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그냥 S클래스로 볼걸요, 아마?
아빠가 이거 사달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집부터 사달라고.
아, 이게 진짜 양아치 새끼네.
어? 잠깐. 아까 키 백구십이라 그랬죠? 옆에 잠깐 서보십시오.
백구십 좀, 백구십 좀 안 되죠.
이게 초장폭이 백구십이야, 박스까지. 백구십 안 되네. 뭐 구라를 치고 그래. 발 까치발 들어도 안 되는구만. 아이, 스머프인데?
제가 백구십 좀 안 된다 그랬죠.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많이 안 되는데?
아, 아니요. 조금만 해요, 조금.
야, 이게 마이바흐 전부 다 붙여야 되는 거예요, 실내를?
그쵸.
이거 어느 세월에 다 붙여?
야금야금 붙이다 보면은 언젠가는 끝나지 않을까요?
네. 오늘 출장비 많이 받았습니까?
서로 돕고 살아야죠.
정말요? 사장님, 오늘 출장비 많이 받습니까?
네? 아니요, 공짜예요, 공짜.
이거 마이바흐 그냥 해줄 그게 아닌데, 특히 실내는.
아니, 저도 가서 해준 게 많아서.
아. <laughs>
서로 돕고 사는 거.
제가 첩보를 하나 입수했습니다.
네.
우라칸 스파이더를 산다는 얘기가 있던데 <laughs> 이게 무슨 얘기죠?
아! 대리 판매 예정?
또 피 받고?
그쵸?
<laughs> 야, 능력자야.
아, 그 정도 해줘야죠.
어? 어떻게 그런 걸 이렇게 잘하지?
차쟁이 인생으로서 그 정도는 해줘야죠.
그럼 그거 넘기기 전에 우리 리뷰 한번 가야죠.
아, 실주행 리뷰?
어, 그거 다 삑사리하고 인수하는 거야.
아, 그럼, 그럼 큰일 나는데?
근데 이게 실내 PPF가 이렇게 뛰다가 늘어나는 경우도 생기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안 늘어나게 잘 뛰어야 될 거 아니에요.
벗기는 거 전문.
나는 아무리 봐도 이 차가 S클래스 같은데 S클래스랑 마이바흐랑 뭔 차이가 있습니까?
네. 그치. 얘 같은 경우는 에스 오백팔십 마이바흐인데 국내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밖에 안 들어왔을 텐데 에스 육백팔십 마이바흐가 들어온 게 있어요.
그럼 육천팔백 씨씨입니까?
씨씨는 똑같은데 좀 더 좋게 이제 나온 마이바흐.
음. 어? 블랑코도 마이바흐 전체 작업 했던 차세요.
했죠?
다른 차에 비해서 피피에프가 난이도는 어떻습니까?
많이.
꿀이에요?
그쵸.
<laughs> 이 차가 들어오는 게 낫습니까? E클래스가 들어오는 게 낫습니까?
마이바흐가 좋죠.
그죠?
근데 한 가지 어려운 게 있어요. 얘는 본네트 가운데.
아, 요거?
네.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약간 그래도 난이도가 있는.
아니, 요거 띄고 하면 되지 않습니까?
손님들이 이제 이런 거 띄는 거 싫어하시는 손님들 있잖아요.
아니, 블랑코 재단기 있지 않습니까?
그쵸, 재단기로 하면 이제 되는데 재단기 없는 이제 업체들도 이제 꽤 많으니까 초장폭 재단기가 없는 업체들도.
네. 아, <laughs> 아, 블랑코는 두 개 다 되니까.
그쵸.
이 마이바흐의 생명은 딴 데 있는 게 아니라 <laughs> 불판에 있지.
이거 불고기 휠.
아, 간지 아닙니까? 이것만 따로 파는 데 없나?
이거 그 저 뭐냐 대만제로 이제 있지 않을까요?
<laughs> 근데 불 가열하면은 저거 뺏겨질 거 아니야, 크롬.
아유, 안 뺏겨지죠 이거.
왜요? 그을리면 뺏겨지지.
아유, 그래도 마이바흐인데.
에이, 마이바흐는 뭐 다릅니까?
제가 손님들 차 디테일링 하면서도 봤지만 한 십 년 된 S클래스 이런 모양 휠, 크롬이 그렇게 막 엄청 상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지금 안쪽에 디스크 있는 데가 휠로 다 가려져 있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은 디스크 쪽에 열 방출이 좀 잘 안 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이거는 회장님들 타고 다니시니까 그렇게 쏘는 차가 아닐 것 같아가지고.
쏘지는 않아도 차 무게도 있고 그러니까 브레이크 밟으면은 조금 많이 생길 거 아니야.
그쵸, 열이 발생되긴 하겠죠. 근데
디스크 한번 볼까? 와, 디스크 타공이 돼 있네.
그쵸.
와, 에이엠지입니까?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근데 아, 뒷자리가 기가 막힙니다. 이 열이 장난이 아니야. 한번 타보십시오. 아, 자동으로 닫혀요, 문이?
닫아드리겠습니다.
오, 뭐야?
와우.
열어주십시오. 그 위에 뭐 스위치가 있어요?
네, 여기에
아, 그게 도어 락이구나.
문, 닫, 문 닫히는 스위치.
와, 처음 알았네, 이거는.
또 이제 에르메스 느낌 나는.
아니, 근데 마이바흐에서 내리는데 이렇게 태가 안 납니까? <laughs>
저는 이런 차에서 내리면 안 되죠, 저는.
그 야쿠자 칠 시리즈?
그쵸, 야쿠자 칠 시리즈.
<laughs>
야쿠자 칠 시리즈나 아니면 이제 썩다리 이제 마이바흐.
야쿠자 칠 시리즈 말고 또 하나 있지 않습니까?
둘둘 하나 에스 육백.
어! 그 명차 S클래스.
그쵸, 그 십이 기통.
그거는 지금 시가 얼마나 합니까?
천만 원 좀 넘을걸요?
<laughs> 에스 육백인데?
그쵸.
어? 그럼 저도 사도 되겠네요?
아유, 사시면 아마 수리비가 한 천오백 나오실 거예요.
<laughs>